김치 좋아하시나요? 사실 한국에선 그냥 밥상에 늘 오르는 반찬 중 하나지만 지금 전 세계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파리 한복판에서 김치를 위한 기념일이 만들어지고 헐리우드 스타들은 아침마다 김치를 챙겨 먹고 유럽과 미국의 사람들은 직접 배추를 절이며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김치는 이제 한국의 반찬을 넘어서 세계인의 식탁을 바꾸고 도시의 문화를 바꾸고 사람들의 삶의 방식까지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유럽 한복판 파리에서 역사적인 선언이 이루어집니다.
They gave us the ingredients with some instructions. Then it was our turn to make it.
파리 제십오 구는 매년 십일월 이십이 일을 김치의 날로 공식 지정했어요. 유럽연합 최초의 공식 김치데이입니다. 오래된 조장 음식이 어떻게 유럽의 공식 기념일이 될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요즘 해외 소셜미디어를 보면 정말 신기한 광경이 펼쳐져요. 외국인들이 김치를 직접 담그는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냥 따라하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만들어요. 이천이십사 년 틱톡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영상이 있어요. 한 외국인이 김치 담그는 전체 과정을 혼자 촬영했는데 양념을 손으로 직접 긁어넣고 배추 한 입 한 입 정성스럽게 버무리는 모습이 마치 한국 할머니를 보는 것 같았대요. 댓글창은 난리가 났죠? "한국 할머니 보는 줄 알았어요. 이게 진짜 외국인이 만든 거 맞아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고 이 영상은 뉴스를 통해 기사화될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 영상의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조회수 때문이 아니에요. 외국인이 김치를 진짜 방식으로 제대로 만들어낸 첫 개인 사례 중 하나였거든요. 한식은 복잡하고 낯선 음식이라는 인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거예요. 따라 배울 수 있는 음식, 내 손으로 만들 수 있는 음식으로 바뀐 겁니다. 이렇게 김치를 배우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김치는 단순한 호기심의 대상을 넘어 진지하게 연구하고 실천하는 음식 문화가 됐어요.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우리 음식을 저렇게 정성스럽게 만드는 걸 보면 아직도 신기하고 뭉클하기까지 해요.
김치를 배우는 사람들이 있다면 김치를 열심히 즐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것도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사람들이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한국 언론이 발칵 뒤집혔어요. 할리우드 배우 기네스 펠트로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침 식사 사진을 올렸는데 거기에 김치가 가득했거든요. 그냥 한두 가지가 아니라 김치 다섯 종류를 매일 아침마다 챙겨 먹는다고 밝혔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침 식사는 김치와 구운 고기예요" 라고 말하면서요. 기네스 펠트로는 할리우드에서 웰빙 라이프스타일의 아이콘이잖아요. 그녀가 먹는 음식, 그녀가 하는 운동, 그녀가 사용하는 제품들은 곧바로 트렌드가 돼요. 그런 그녀가 김치를 매일 먹는다고 하니까 김치는 이제 단순한 한국의 반찬이 아니라 할리우드 웰빙 푸드가 된 거예요. 비건 셰프이자 에미상 수상 경력이 있는 비건 버니 엘도 김치에 푹 빠졌어요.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틱톡에 비건 김치 만들기 영상을 올리면서 김치를 식말 기반 발효 슈퍼푸드로 소개했어요. "김치는 맛있는 걸 넘어서 몸과 기분을 바꾸는 음식이에요" 라고 말하면서요. 한국 음식이 단순한 이국적 음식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식습관이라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한 거죠. 비건식과 김치의 조합은 현재 글로벌 트렌드로 확산되고 있어요. 건강을 위해, 환경을 위해, 그리고 맛을 위해 김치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김치는 단순히 매운 한국 음식이 아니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음식이 됐어요. 유명인들의 선택이 대중의 인식을 바꾸고 그 인식이 다시 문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김치를 배우는 사람, 김치를 즐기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마침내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초 파리 십오 구청 광장에 사람들이 모였어요. 한국 엑스포가 열리는 날이었죠. 필립 구종 파리 십오 구 구청장과 아녜스 에브렌 프랑스 상원의원이 단상에 올랐어요. 그리고 선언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 일을 파리 십오 구의 공식 김치의 날로 지정합니다. 파리 십오 구 의회는 만장일치로 이 안건을 통과시켰어요. 유럽연합 최초의 공식 김치데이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김치의 날 지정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시작된 이후 미국 열세 개 주에서 김치의 날이 만들어졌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영국 런던 킹스턴 자치구에서도 김치의 날을 지정했어요. 하지만 유럽연합에서 공식적으로 김치의 날을 지정한 건 파리가 처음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현재 파리 칠 구, 십육 구, 그리고 남프랑스의 몽펠리에에서도 김치데이 지정을 추진하고 있어요. 한 도시의 한 구에서 시작된 움직임이 프랑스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왜 파리는 김치를 위한 기념일을 만들었을까요? 단순히 한국 음식이 인기 있어서일까요? 아니에요. 김치는 이제 파리 사람들의 일상이 됐거든요. 파리의 슈퍼마켓에는 김치 냉장고가 따로 있고, 파리의 레스토랑에서는 김치를 곁들인 메뉴가 인기 메뉴예요. 파리의 요리학교에서는 김치 담그는 법을 가르치고, 파리의 가정에서는 직접 김치를 담가 먹어요. 김치는 더 이상 이국적인 음식이 아니라 파리 사람들의 식탁을 구성하는 하나의 요소가 된 거예요. 도시 전체가 김치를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파리는 김치를 기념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김치는 냄새 때문에 해외에 가져가기 조심스러운 음식이었어요. 외국인들에게 김치를 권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던 시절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외국인들이 직접 배추를 절이고 할리우드 스타들이 아침마다 김치를 찾고 파리 한복판에서 김치를 위한 기념일이 만들어졌어요. 김치는 한국을 넘어 세계인의 음식이 됐고 문화가 됐고 이제는 제도까지 바꾸고 있습니다. 김치의 여행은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처음으로 김치를 맛보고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고 있을 거고 어떤 도시는 김치를 기념하는 새로운 방법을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김치는 오래된 한국의 저장 음식이 아니라 시간이 만든 문화이며 사람을 연결하는 방식이고 지금은 세계인이 함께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파리에서 시작된 김치의 날이 다음엔 어느 도시에 만들어질까요?
They let us bring home what we cooked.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곳에서 김치는 또 다른 역사를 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They also gave us free rice cakes, yummy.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한국을 새롭게 발견하는 이야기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이야기들을 계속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의미 있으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분에 더 좋은 이야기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